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어, 하나님 말씀, 특히 복음의 비밀을 누구보다 붙잡고 오늘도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는 성령님이 역사하시도록 맡기는 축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적인 삶을 계속 봅니다. 우리가 복음을 통하여 믿음이 있고 또한 우리의 주인이 주님이시고 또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이 엄청남을 안다면 우리는 당연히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사랑한다면 비판하지도 않고 또 모든 것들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믿음으로 강한 내가 딱 바로 서 있는 것과 사람을 비판하지 않는 것은 조금 차이가 분명히 다릅니다. 오늘 여러분 다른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이제는 올바른 길을 걸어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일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교회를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래도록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 또 교회만 열심히 오래 다닌 사람, 이제 갓 예수님을 믿었는데 참 믿음이 있는 사람, 또 세상적인 사람, 그러면서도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고 그 가운데서도 어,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있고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고 참 다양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목적 자체가 올바른 신앙이 아닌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 좀 믿음이 연약하여 음식을 먹을 때도 또 이 음식이란 것이 우상에 바쳐진 음식, 뭐 술 같은 거나 또 이런 또 세상적인 것들을 먹을 때 하지 말라고 하는 걸 먹을 때 내가 먹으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막 갈등하고 힘들어하고 또 먹는 것 때문에 또 안 먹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먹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우리의 가족으로 받아들일 수 있되 그들의 의견, 그들의 생각들을 마지 말라고요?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판하지 않는 아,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참 어려울 수 있습니다. 조금만 강해지면 비판이 될 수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그럼 이때 좀 알아야 될 것이요. 이 시대에는 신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스 신화, 또 로마 신화 이런 것처럼 그 시대에 많은 아데미 신전, 또 여러 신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로마에도 많은 신전들에게 어, 이렇게 어, 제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제사에 어, 고기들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 고기들이 너무 많이 올라지고 이제 어, 다 먹을 수가 없으니까 싸게 시장에 팔립니다. 우리로 말하면 제사상에 올라간 음식과 같이 우상에 드려진 음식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거 왜 어땠어? 뭐 하나님 주신 음식인데, 또 음식인데 뭐 그거 괜찮아, 상관없어, 믿음으로 먹으면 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걸 어떻게 먹어? 나 싫어. 나 저거 먹으면 꼭 귀신 들릴 것 같아. 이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래서 채소만 먹는다는 것은 그런 우상에 드려진 음식을 먹지 않는 사람도 있는 겁니다. 교회에 보면 제사상에 올라간 음식을 먹는 사람이 있고 먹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즐겨하지 않지만 먹습니다. 어, 그런데 누군가 그런 것들을 싫어하는 사람이나 좀 이상하게 생각한다면 저는 일부러 먹지, 먹어주진 않습니다. 왜? 굳이 그것이 저한테 유익되진 않으니까. 그러나 막 그것이 있다고 막 챙겨 먹고 이러진 않, 않지만 또 누군가가 내놓았는데 제사상에 올라간 음식이니까 싫어! 라고 하고 먹지 않지는 않습니다. 물론 요새는 제사상에 올린 음식이 따로 있고 먹으려고 하는 음식이 따로 있기도 하지만, 그러나 올라가 있든 그렇지 않든 중요치 않은데 사람마다 각자의 믿음의 분량들이 있지 않습니까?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어, 먹는 자는 에이구 저것도 못 먹으라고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거나 아이고 믿음도 없다라고 무시하면 안 되는 거고요. 먹지 않는 자는 어떻게 저런 것을 먹어? 하나님의 자녀가 라고 하면서 그들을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각자의 분량대로 그들이 믿음이 있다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으면 하나님은 어, 먹는 자도 받으신 거고 먹지 않는 자도 받으신 겁니다. 그러면서 또 이야기가 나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습니다. 그 당시에 남의 하인을 아, 어떻게 저런 뭐 하인이 있어? 왜, 왜 저래? 라고 뭐 비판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가 서 있는 거나 넘어지는 거나 주인에게 속한 것인데 또 그를 세우거나 그를 넘어뜨리거나 모든 권한이 주인에게 있는데 왜 그거를 또 주께 있는데 왜 그거를 우리가 함부로 비판하거나 그러느냐. 이제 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주의할 것이 비판입니다. 물론 설교 시간에 강하게 그러면 되겠냐라고 얘기합니다. 그거는 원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그렇지만 나가서 너 잘못했네, 잘못이야 라고 이렇게 비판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욕하지도 않습니다. 아, 저 정도 신앙이구나, 도와줘야 되겠다, 기도해야 되겠다, 이러시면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긴다. 안식일을 더 낫게 여긴다든지 주일을 더 낫게 여긴다든지 어떤 특별한 날을 더 낫게 여기도 있겠죠. 우리가 주일에 예배드리러 가는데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특별한 날로 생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다 같게 여깁니다. 다 중요해. 다 귀한 날이야. 다 하나님이 주신 날이야. 각각 자기 마음으로 뭐라고요? 확정하지라. 마음의 확정대로 해라는 겁니다. 그걸 맞다 안 맞다가 아닙니다. 귀하게 여기는 사람에게는 귀하게 여기는 대로 은혜를 주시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그렇게 않은 대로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나를 <clears throat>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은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핵심은 주를 위하여. 나를 중히 여기는 것도 먹는 것들을 중히 여기는 것도 또 먹지 않는 것을 중히 여기는 것도 다 주를 위하여. 왜? 주의 것이니까. 우리는 주의 것 아닙니까? 주를 위하여 살아간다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신앙인의 자세가 뭐냐면 자기를 위해서 살아갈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올바른 고백이 뭔지 아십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를 고백하는 겁니다. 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 믿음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올바른 고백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올바른 믿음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내놨다는 겁니다. 더 이상 우리의 모든 것을 끝낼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나를 위해 살아갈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는 사실은 믿음이 없는 자입니다. 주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지 않는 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기 때문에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팔 절에 이런 고백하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할렐루야. 오늘 이 고백이 여러분 고백되시기 바랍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가 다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우리의 인생, 세상에 붙잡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이 다 끝내셨음을 알고 축복된 인생, 나를 만드신 주님의 인생, 내 속에 소원을 주신 그 인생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주님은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하셨습니다. 산자와 죽은 자의 진정한 주가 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분이 바로 우리의 주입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하고 살아갑니다. 오늘 여러분 무엇 때문에 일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먹습니까? 무엇 때문에 쉽니까? 주를 위하시기 바랍니다. 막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이런 것만 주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요, 최선을 다하여 가정을, 최선을 다하여 일을, 최선을 다하여 뭔가 공부도 학업도 하는 거 다 주를 위한 것이 되면 가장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축복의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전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필요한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 은혜를 증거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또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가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요, 우리는 속지 않아야 됩니다. 왜? 이 환경은 다 속이는 거예요. 이 환경은 오히려 축복된 기회가 되려고 하나님 주신 겁니다. 그런데 다 끝내놔놓고 다 해냈다는데 왜 이런 문제가 있고 왜 이런 환경이 있나 싶죠? 예, 그게 우리가 인도받기 위한 거고 거기서 우리가 가장 복음적인 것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을 굳게 붙잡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올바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현장 속에서 정말 그 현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속지 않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비추는 자로 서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요, 올바른 세계관 가지셔야 돼요. 복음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며 나라를 사랑하고 전 세계를 사랑하는 복음의 핵심 사랑, 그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는 것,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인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그 사랑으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그래서 사나 죽으나 주의 크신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